아니다. 특수병력 있으면 그냥 막거까지 빠져야 되나? 그리고 우리 아니다.
An enemy siege tower is preparing to advance.
일단 없고 우리가 특수병동 있고
The enemy battering ram is preparing to advance.
여기 양쪽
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잠깐만. 이거 이즈미를 내가 오른쪽 그 뭐냐 공성탑을 봐가지고 오른쪽을 무조건 못 붙이게 할게.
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The enemy battering ram is advancing.
그러니까 왼쪽으로 여기 오면 돼. 보통 애들이 왼쪽으로 많이 붙이거든요.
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여기 둘. 그 세팅 해놓고 그 뭐냐 애들 올라오는 것만 좀 봐주세요. 어디? 어디 말한 건데요? 여기 횟대? 횟대 말한 거요? 잠깐만, 이거 어떻게 확인하냐면 아니 안 걸려. 살짝 걸릴 수 있는데 아마 이렇게 그 뭐냐 밀려서 갈 거예요. 어? 걸리네? 어 좋다. 아 좋다 좋다. 나중에 한 번 더 하면 되겠네. 저 미끌릴 줄 알았는데 안 미끌리네? 어?
Skill is on cooldown.
조졌다 씨. 조졌다. 나도 그러면 여기 이쪽에서 해야 되겠다. 이거 시간상 되는 위치가 여기밖에 안 될 것 같아.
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30초. 오케이, 왼쪽 거 먼저 붙었고
The enemy siege tower has reached the walls.
이거 친책으로 미네. 오른쪽 거 오는 거 멈췄어요 다시. 오케이, 나도 됐어. 나도 됐어. 말. <laughs> 뭔가 방패가 뭔가 티 나온 게 있어가지고 아 살짝 여기 위에서 얼쩡거려야 되겠네.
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잠깐 상대에 그거 있어. 투척수 있어. 아니, 투척수 나랑 이즈미를 최대한 볼게. 장수들이 그냥 보자.
우리 투척수 먼저 던졌고.
The enemy siege tower has reached the wall.
아, 투척수 보게 내가 그 뭐냐 연소가 깔아놓을게요. 어디 있어? 투척수? 오케이. 그 왼쪽 편에 내가 그냥 연소가 하나 깔아놓을게. 상대 저거 병기 깐다, 병기 깐다. 아니, 내 연소관을 방해할게, 까는 거. 잠깐만! 캔슬 안 됐어, 캔슬 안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온대, 오른쪽 온대. 이거 잠깐만, 아니, 캔슬 할 수 있어, 캔슬 할 수 있어. 캔슬 됐나? 아, 캔슬 안 됐다. 병기 깨자. 저 깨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저거 한 방 들어오면 바로 조지는데? 아, 들어온다, 들어온다. 몰라, 나 그냥 개달달해. 그냥 여기서 싸우다 죽을래.
This unit skill.
오케이. 아이, 나도 세팅 풀렸다 이거. 상대 투척수 있어요. 나 투척수만 자꾸 빠져가지고. 근데 또 맞긴 막았어? 거의? 아, 이거나. 막은 줄 알았는데 아니었고. 마커 그 입구 옆인데 마커는 미리 안 해놓으면 좀 힘들긴 할걸요. 이게 신책 지금 남아있는 거니까.
The enemy has captured point A.
거기 계단 내려오는데 옆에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뭉친 다음에 홀수까지 가서 앉으면 돼요. 그러면 안 보여. 아니면 그 아까 우리 백록관에서 했던 거 있죠. 그 여기 들어와 볼래요? 여기? 저 있는데?
The enemy battering ram. The enemy captured the point.
여기도 안에 들어가지거든요. 여기 해가지고 아까 그 백록관처럼 그렇게 해도 돼. 낚아 먹을 수도 있고. 일단 상대 깡보병? 깡보병이고 대기마 별로 없긴 해요.
杨辉分物竞，计时功名利。
병사는 안 들어가죠? 아, 장수 들어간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상대 상병비로 탈라고 해요.
The enemy captured the point.
오케이. 나 일단 평가 미리 꺼내놓을게요.
The enemy has captured point B.
할버드 조금만 뒤로 빼달래요.
여기 구폭 쓰고 있다. 장수. 이거 저기 장수 이거 구폭 깨고 있으니까 걱정 안 해도 돼. 왜? 누구? 괜찮아. 한 마리 남은 건 그냥 버려. <laughs> 들어가지나? 들어가지는 않고 이렇게 그냥 있어야 되겠네, 여기도. 이거 그 뭐냐, 저거는 한 번 더 넣어도 되겠다. 무인은 옆으로 해가지고 한 번 더 넣어도 되겠네. 안 닿아요, 안 닿아요. 상대 신기랑 연노 있어요? 상대 구포 날라온 거 어디서 날라온? 아, 이즈미는 아까 우리 깬데 쪽에 구포 또 있어요. 아, 이거 장군포 누가 깔아놨네. 장군포로 내가 부술게. 아, 부쉈어. 오씨, 누가 여기 에픽포를 깔아놨네. 어디? 왼쪽에? 왼쪽에 도보전 할버드? 정면 쪽에 도보전 할버드 옵니다. 애들 뒤치기도 몇 명 대기하고는 있고. 잠깐만, 이거 상대 그 오른쪽 계단 위에 그 조심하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laughs> 피레드 조심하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늦었다. 네. 뒤에 현갑 대기 중. 뒤에 현갑. 아, 갈까? 갈게? 아, 현갑 가고 있어.
Is on cooldown.
<laughs>
This unit skill is on cooldown.
무의 말한 거죠? <laughs> 근데 우리 맞고 들어와야 돼요.
A walk in the park. Child's play.
그러니까 신세 왜 이렇게 많이 살아남아 있어?
Ashes to ashes, dust to dust.
登山望烽火，黄昏一马放交河。
Death summons you.
많이 먹었네. 아, 부셔져요? <laughs> <laughs> 나 한 번 더 넣어놔야 되겠다. 저는 신체 그대로 하나 살아있어요. 오케이.
Scatter before my might!
아, 이럴 거면 신체 그냥 대기마용 말고 그냥 대보병용으로 세팅해가지고 해도 나쁘지 않겠다.
This unit skill is on cooldown.
이거 그냥 맨 구석으로 넣을게요.
This unit skill is on cooldown. This unit skill is on cooldown.
애들 정면은 있다. 정면 많아요. 정면 개 많아요.
This unit skill is on cooldown.
잠깐만, 이거 이제는 안 된다.
This unit skill is on cooldown.
이거 방향을 바꿨어. 야, 돌아! 신체가. 못 버틸 것 같은데? 버틸 수 있나? 아예, 버텼어, 버텼어, 버텼어. 오케이. 방향 다 바꿔놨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달달해, 달달해. 얘들아, 더 들어와봐. 더 들어와봐. 잠깐, 내가 죽는다, 내가 죽는다, 내가 죽는다, 내가 죽는다. 이 옆에 뚫렸어, 옆에 뚫렸어요. 옆에도 저 뚫렸어. 야, 더 안 나와도 돼, 더 안 나와도 돼. 이거 무희 뒤로 빠져야 될 것 같은데? 무희 뒤로 빠져야 돼요. 이거 그냥 풀고 빠져야 돼. 계속 들어와, 계속 들어와. 그리고 이거 지금 대기해봐요. 현갑 대기해봐. 아직 넣지 말고. 좋아, 좋아, 좋아. 잘 먹고 있고. 오케이, 잘 먹었고. 나머지 이거 신책 앞에 이거 하나밖에 없다. 상대 신책. 잠깐, 상대 신책 이거 뭉치게 해놨는데? 어디, 어디, 어디. 이거 뭐냐. 철이 형 더 뒤로 보내야 돼요. 철이 형 더 뒤로 보내야 돼. 이제는 여기 밑에 겹쳐줘요. 철이 형. 저 있는데. 아, 좀 더 뒤로 버텨. 이거 그냥 같이 때리면서 하는데. 할버드 되긴 한데 할버드는 좀 구려요. 겹치기가. 다 갈았어, 다 갈았어, 다 갈았어. <laughs> 저 보병 들어온 거 일단 다 갈았어요. 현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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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갑.
아니 현갑이 안 들어와줘 여기. <laughs> 들어오면 되는데 현갑이 들어오질 않아. 아니 이거 이번에 밀릴 것 같아 이거. 잠깐만, 아닌가? 아, 아니다, 밀렸어. 이번엔 밀린다. 아닌가? <laughs>
交得兵。
야, 들어와라, 들어와라, 들어와라.
Your skill is on cooldown.
Nice? <laughs> 많이, 많이 먹었어, 많이 먹었어. 아, 코너 신책이 진짜 좋다. 아니 근데 이거 여기서 장군포 하나 깔면 끝이야. 장군포 하나 깔면 파야 되는 거라서. 어? 이게 왜냐하면 코너 도는 순간 애들이 여기서 맞으면서 들어와가지고. 아, 근데 상대 아직 좀 살아있어요. 병사 아직 좀 있고. <laughs> 앞에 많다, 장수들. 잡으러 오겠다. 이거 낚아먹자. 낚아먹자. 여기쯤 있다가. 오, 잠깐만, 잠깐만.
This skill is on cooldown.
잠깐만, 이거는 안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죽는다, 죽는다. 아니, 못 살아, 못 살아.
计 时功名利。
아니, 하필 베네치아야. 아, 근데 아직도 kill 많이 하고 있어. 이거 장수한테 그냥 꽂아 넣어야 돼요. 그러니까 사거리가 압도적이야.
我的战马，草原人来的。我的战马
We captured a point.
와, 신책 900 먹었어요.
就是等着 草原人来的。
2kill 89kill.
看着对面的骑兵营了吗？看他。
신책 통솔kill 900.